네, 안녕하세요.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 네, 오늘은 꽤 특이한 이어폰을 가져왔습니다. 직접 구매한 제품은 아니고요. 그 로열 타자기가 일구일공 씨에서 대여해온 제품인데요. 게볼그라는 이어폰입니다. 이 작년에 저희가 리뷰했던 그 이어폰 브랜드 중에서 메탈 매직 리서치 혹시 기억하시나요? JOMO Audio의 자회사면서 연구, 제조, 디자인, 뭐 마케팅 전 과정을 보다 체계화시켜서 런칭한 브랜드인데요. 그 저희가 리뷰했었던 homunculus라든지 듐밈 같은 것만 봐도 이 패키지, 디자인, 소리까지 굉장히 특이했던 제품이었잖아요. 그 후속작으로 나온 이어폰이 바로 이 게볼그란 이어폰입니다. 이 디자인을 보시면 굉장히 특이하죠. 이 유닛 모양이 좀 고급져요. 게볼그라는 이름이 그 아일랜드 신화 속에 등장하는 쿠훌린이라는 영웅이 들고 다니는 창에서 그 가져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패키지 전면부터 아예 빨간색 창을 그려놨어요. 박스를 오픈하면 뭐 내부 디자인, 동봉된 파우치에 새겨진 무늬 같은 것들이 다 이번에도 범상치가 않습니다. 그 강철의 연금술사, 뭐 반지의 제왕이 나올 법한 그런 감상이죠. 이 전체적인 분위기는 호문클루스나 듐밈하고 비슷한데요. 이 개인적으로 저는 이번 게볼그의 이 유닛 디자인이 역대급으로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여기 빨간색을 한번 보시죠. 일단 이 컬러부터 진리의 검빨이잖아요. 이게 또 주식 상한가의 색깔, 그 상징 아니겠습니까? 이 색깔만 봐도 부자가 되는 그런 기분입니다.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에서 참 잘한 부분이 이 표면을 매트한 질감으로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디자인이 좀 굉장히 부담스러운 디자인이에요. 이 표면까지 만약에 유광 처리가 되었다면 너무 과해서 끼고 다니기가 조금 부끄러웠을 것 같아요. 오덕과 마니아의 그 한 끗 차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질감 덕분에 이 마니아의 영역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그냥 무광이 아니라 표면이 샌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요. 아주 고운 입자감이 느껴집니다. 이런 표면 처리가 제품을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게 하더라고요. 유닛당 다섯 개의 비에이 드라이버가 사용이 되었고요. 이 두 개는 로우, 그 다음에 하나의 미드, 하나의 mid high, 하나의 tweeter로 구성되었습니다. 임피던스는 이십오 옴으로 뭐 그렇게 높거나 낮은 편, 그러니까 좀 무난한 편이었어요. 그리고 감도가 구십팔 데시벨인데 이 멀티 비에이 드라이버 치고는 약간 낮은 편에 속합니다. 보통 멀티 비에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감도가 높은 아이들은 백십 데시벨도 넘는 그런 아이들도 종종 보이는데요. 저는 사실 감도가 그렇게 높은 아이들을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실사용 면에서 감도가 너무 높게 되면 불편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사용하는 디에이피에 만약에 배경 노이즈가 아주 약간이라도 끼게 된다면 그걸 다 잡아서 들려줘 버리기 때문인데요. 요즘 같은 때에 구십팔 데시벨이라고 한다면 좀 낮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사실 이 게볼그의 이 구십팔 데시벨 정도는 어느 디에이피에 물리더라도 그렇게 무리 없이 구동될 만한 적정 수준의 그런 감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게볼그는 라이트와 컴플리트 버전 두 가지 버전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검정색 기본 케이블이 동봉되고요. 컴플리트 같은 경우에는 이 하얀색 프루던스 케이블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 프루던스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 엠엠알에서는 항상 ELETECH 케이블을 함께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저희가 리뷰했었던 호문클루스에도 동봉이 되었던 케이블입니다. 기존에 커스텀 케이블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라이트 버전으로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라이트 버전이 한국 돈으로 한 삼십만 원 정도 저렴하거든요. 사람마다 다르기는 한데 보통 고가의 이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동봉된 기본 케이블을 거의 안 쓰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케이블을 어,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럴 거면 아예 케이블 자체를 빼내고 가격을 조금 더 낮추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게볼그의 가격은 라이트 버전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 백사십구만 원이고요. 이 컴플리트 버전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ELETECH 케이블 프루던스는 별도로 구매할 시에는 삼십삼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유닛의 사이즈는 조금 큰 편이기는 한데 보통 남성이 착용했을 때 뭐 크게 두드러질 정도에는 아닌 그런 사이즈였어요. 대신에 노즐부가 상당히 긴 편입니다. 그래서 깊숙하게 착용하지 않으면 이 유닛이 귀 밖으로 좀 튀어나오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이런 구조 때문에 사실 착용감이 완전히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뭐 적당하지만 그렇게 좋지는 않은 뭐 그 정도의 착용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지난번에 듐밈처럼 뾰족해서 귀를 찌른다든지 딱딱하게 좀 걸리적거리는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이 유닛 자체의 착용감보다는 이 케이블 소켓의 위치, 뭐 각도가 살짝 아쉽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이 유닛이 상대적으로 귀 바깥쪽으로 좀 튀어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지금 게볼그의 소켓 각도로 그냥 케이블을 연결했을 때에는 이 케이블을 귀에, 귀 뒤로 넘겨서 착용을 했을 때 종종 귀 밖으로 빠져나오는 경우가 생겼어요. 뭐 이런 부분은 ear hook를 별도로 구입을 한 뒤에 뭐 사용을 한다면 어느 정도 착용감을 개선시킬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커스텀 케이블 중에서 이 철사 같은 걸로 ear hook에 덧대어진 케이블들이 있어요. 그런 케이블이라면 아마 별 무리가 없을 겁니다. 게볼그의 내부 구조 중에서 제 눈길을 좀 끄는 것이 이 지비 어쿠스틱 chamber라는 것이었어요. 이 엠엠알에서 게볼그를 위해서 별도로 개발한 내부 챔버 구조라고 합니다. 이 각 음역대를 담당하는 비에이 드라이버들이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진 챔버에 고정이 되어서 이를 통해서 소리가 노즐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멀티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게볼그처럼 챔버 구조를 활용해서 노즐까지 소리를 전달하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은 비에이 드라이버부터 노즐까지 도관을 연결해서 전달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이 사실 뭐가 낫다고 단정 지을 수가 없는 것이고 어느 방식이 되었든지 중요한 건 결과적으로 멀티 드라이버에서의 위상차를 해소시키는 것이 뭐 목적이 되겠습니다. 이 그 밖에 소리적으로는 아무래도 챔버 방식 같은 경우가 도관보다는 내부의 어떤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울림 표현에 어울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어요. 이 게볼그는 여기다가 노즐의 길이까지 아예 길게 빼놨잖아요. 이따 뭐 소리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이 게볼그의 소리를 들어보게 되면 소릿결이 조금 부드럽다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들게 됩니다. 이런 아마 구조가 이런 소리에 한몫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비에이스럽지 않은 그런 자연스러운 울림을 가지고 있는 이어폰이라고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구조로 봤을 때 게볼그는 챔버 내부의 공간, 그 다음에 노즐의 그런 노즈부의 공간을 이용을 해서 선명한 소리보다는 더욱 부드럽게 매만진 듯한 그런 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노력한 이어폰 같습니다. 가격만 놓고 본다면 게볼그는 MMR 유니버설 라인 중에서 막내급에 해당하는 그런 기기인데요. 제가 들었을 때에는 소리 밸런스는 오히려 그 듐밈, 호문클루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밸런스가 잘 맞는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이번에도 역시나 저하고 함께 뭐 이 제품을 들어본 로얄 타자기한테 먼저 소감을 물어보도록 할게요. 이 로얄 타자기는 어땠어요? 들어보니까?
저도 MMR 제품 중에서는 게볼그가 가장 밸런스가 잘 맞던 것 같아요.
음.
그 이전에 나왔던 그 호문클루스나 그 듐밈은 그 뭔가 좀 한 부분이 되게 좀 도드라진 느낌이 있잖아요.
그쵸. 엠엠알스러운 게 딱 그런 느낌이었죠.
네, 그쵸.
음.
그 homunculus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여성 보컬 아니면은 라이브 공연에 되게 잘 어울렸던 것 같고, 그 듐밈 같은 경우는 저역이 되게 웅장하고 입체적이잖아요.
음.
공간감 표현에 되게 좀 특화된 이어폰이었던 것 같은데, 게볼그는 확실히 밸런스를 잘 맞춘 이어폰이더라고요.
음.
다른 제품에 비해서 뭔가 이렇게 확 치우치는 느낌이 없고, 대신 이제 음역 밸런스만 놓고 보면 tonal 밸런스가 살짝 높게 잡힌 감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이어폰에 비하면 그 저역 양감은 살짝 좀 덜한 것 같더라고요.
어. 어.
부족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뭐 적당했던 것 같아요.
뭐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들었는데요. 사실 요즘에 이어폰들을 들어보면 저역의 양감이 점점점 늘어나는 추세예요. 실제로 이어폰의 측정치 중에 신뢰도가 높은 그런 것들, 뭐 기준이 된다는 게 하만 타겟이잖아요. 그 하만 타겟이 연도별로 이제 본인들의 타겟을 측정치를 조금씩 바꿔서 다시 내놓는데, 그걸 보게 되면은 뭐 최근으로 가면 갈수록 저역의 양감이 계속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그러니까 듣는 사람들이 그만큼 이어폰으로 들었을 때 저역의 양감이 늘어나는 것을 보다 더 표준적인 소리라고 인식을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뭐 이런 트렌드하고는 조금 다르게 게볼그 같은 경우에는 그다지 저역에 힘을 강하게 주는 그런 편은 아니었어요. 저역의 양감이 빠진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양감만 놓고 본다면 적당한 수준인데 대신에 어떤 저역의 무게감 그리고 타격감 이런 쪽이 조금 약하게 들리는 편이었습니다. 이 중고역의 음선이 굉장히 부드럽게 표현이 되는 것처럼 저역 역시 타격감보다는 낮은 음역대를 고운 입자로 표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이 저는 마치 정전형 헤드폰들이 저역을 표현하는 그런 것과 좀 유사하게 들렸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저역의 힘이 강하다 이런 식의 느낌은 좀 들지 않았나 봅니다.
이런 스타일 소리의 이어폰이 잘 만들면은 되게 시원하고 화사하게 느껴지잖아요.
음.
근데 이제 잘못 만들면 이런 게 좀 산만하고 되게 좀 피곤한 그런 스타일이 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메가리 없고 막, 음.
그죠? 근데 게볼그는 뭐 고역에서도 그렇고 질감이 확실히 좀 제가 들어도 부드러웠던 것 같고, 칼 토마스라는 보컬리스트의 I Wish라는 노래를 들어봤거든요.
음.
이천 년에 이제 빌보드 알앤비 차트에서 이게 일 위도 했던 곡인데, 지금은 되게 백만장자로 되게 유명하죠. 힙합계 대부 퍼프대디 배드보이 레코드에서 이제 프로듀싱했던 앨범이거든요.
음.
게볼그로 이 곡을 들어보니까 확실히 펀치력이 뭐 강하거나 이제 뭐 또렷한 음선으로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의 이어폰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여기서 음의 밀도가 조금만 올라갔으면은 더 완벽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듣는 재미진 소리를 조금 더 추구를 해도 좋을 것 같다.
그죠? 여기서 조금만 밀도가 올라갔으면 조금 더 입체적인 소리가 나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칼 토마스 보컬이 되게 중후한 맛이 있어가지고 그 보컬이 되게 예쁘게 잘 가다듬어져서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곡으로 들어보면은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자꾸 이렇게 좀 바라지는 게 많아지면은 점점 많아지다 보면은 하극상이 되어버리긴 하는데, 저는 이 정도의 음색에 이 정도의 공간감을 유지한 상태에서 좀 depth라든지 어떤 음선의 힘이 조금만 더 붙는다면 아마도 정말 이 가격대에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최상급 이어폰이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게볼그로 클래식을 한번 들어보니까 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번에 새로 나온 신보 중에 그 피츠버그 심포니 오케스트라에서 그 만프레드 호넥이 지휘한 베토벤 교향곡 구 번 앨범이 새로 나왔습니다. 뭐 원래 레코딩은 이천십구 년에 그 하인즈 홀에서 라이브로 공연하는 것을 실황으로 딴 그런 레코딩이고요. 뭐 만프레드 호넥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부터 피츠버그 심포니 오케스트라를 맡아서 지금까지 뭐 꾸준히 끌고 오고 있는 그런 뭐 음악 감독이자 지휘자인데, 뭐 세계적으로 이미 다 인정을 받은 최상위급 지휘자라서 굳이 뭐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 앨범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어, 클래식하면 좀 어렵잖아요. 듣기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도 있고 좀 지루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이 베토벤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틀은 잘 지키면서도 최대한 어떤 현대적인 스타일까지 가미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레코딩이었어요. 뭐 강약 템포 조절이라든지 곡의 빠르기 조절 같은 게 굉장히 인상적인 그런, 그런 연주였습니다. 몰아칠 때 또 확 몰아쳤다가 조용할 때 좀 잠잠한 그런 강약 조절이 돼야 요즘 듣는 사람들도 좀 재미지게 들을 수가 있잖아요. 뭐 여튼 이 곡을 게볼그로 들어보면 이 게볼그라는 이어폰이 클래식을 참 잘 살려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은 무대가 여유가 있습니다. 이 좌우 공간은 굉장히 넓은 편인데 이 소리의 비율 중에서 울림음 쪽의 비율이 다른 이어폰들에 비해서 살짝 높은 편이어서 악기가 막 쏟아지는 그런 총주 부분에서도 굉장히 여유롭게 표현을 해줬고요. 구 번 같은 경우가 사악장에 들어가면 합창까지 막 쏟아지잖아요. 근데 이 앞쪽에 있는 오케스트라, 그 다음에 뒤쪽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합창, 이런 어떤 정의감의 표현도 굉장히 수준급이었습니다. 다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좌우의 넓은 공간 표현에 비해서 전후의 depth가 살짝 얕게 느껴지는 감은 있었어요. 하지만 이거 어디까지나 상대적이라는 것이지 일반 이러한 가격대의 이어폰 중에서 이 정도의 depth를 표현하는 이어폰도 그렇게 찾기가 쉬운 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얘는 공간 면에 있어서는 어, 수준급의 이어폰이라는 소리가 되겠고요. 뭐 그리고 클래식만 들으면 좀 그러니까 이제 팝 장르도, 그러니까 보컬이 포함되어 있는 팝 장르도 좀 들어봤는데요. 제가 들었을 때는 이 게볼그의 보컬 표현이 살짝 좀 특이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컬을 포함한 그 중역대가 조금 앞으로 도드라지게 들리긴 하는데 이게 다른 보컬 강조형 이어폰하고는 좀 다른 느낌입니다. 이 중역 자체를 그 전체를 다 확 끌어올렸다기보다는 보컬을 전반적으로 예쁘고 화사하게 표현하는 데 좀 치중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이 대신에 앞으로는 나오지만 힘이 그렇게 실리지 않는, 뭐 보컬이 막 강조된다 이런 느낌은 또 안 드는 그런 중역 강조형 이어폰이었습니다. 이걸 뭐 좋게 말한다면 부담스럽지 않다, 뭐 여유가 있다 정도로 표현을 포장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또 반대로 나쁘게 말하자면 강력한 한 방이 부족하다, 뭐 음선이 그렇게 뭐 뾰족뾰족 선명하지 않다, 고역의 시원한 맛은 좀 덜하다, 이렇게 표현을도 뭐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리뷰를 하면서 들어보니까 이 게볼그는 이어팁 bar를 굉장히 잘 받는 이어폰인 것 같았어요. 이어폰을 바꿔서 낄 때마다 음색이 달라지는 게 바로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게볼그의 기본 이어팁은 어쿠스틴의 이어팁이 들어있습니다. 어쿠스틴 에이이티 공칠과 공팔 두 종류가 들어있는데요. 이 둘 다 실리콘 팁이긴 한데 모양이나 내부 직경이 좀 다릅니다. 제 귀에는 에이이티 공칠이 좀 더 잘 맞더라고요. 뭐 귀에 고정되는 감도 그렇고 에이이티 공팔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어팁의 끝이 좀 항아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좀 좁아지는 모양새인데요. 그래서 그런가 저는 좀 밀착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대로 고정이 좀 안 되는 느낌이 들었고요. 뭐 이거는 사람마다 귀 모양이 다르다 보니까 느끼는 게 조금씩 다르겠죠. 제 귀에서 에이이티 공팔을 꽉 눌러서 끼우다 보면 이압 때문에 좀 답답해지더라고요. 소리 스타일 같은 경우에도 에이이티 공칠 쪽이 저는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상대적으로 에이이티 공팔 같은 경우에는 공간감이 조금 좁아지면서 이 게볼그의 장점이 잘 살아난다기보다는 좀 특색이 좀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뭐 참고로 다른 이어팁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면 어쿠스틴 에이이티 공칠하고 이 크리스탈 일반 팁하고 좀 많이 닮은 구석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대신에 고정력 면에서는 크리스탈 이어팁이 조금 더 나았고요. 미세하게 크리스탈 이어팁 쪽이 보컬 파트가 조금 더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소리만 놓고 봤을 때 매칭은 에이이티 공칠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고요. 왜냐하면 어쿠스틴 이어팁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크리스탈 이어팁은 보다 좀 화사해진다고 해야 할까? 공간감이 조금 늘어났는데 대신에 음색이 좀 너무 화사해지다 보니까 고역 중심이 더 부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저는 듣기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들어본 또 다른 이어팁 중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파이널 이팁과의 궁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팁 같은 경우에는 음의 밀도를 좀 올려주고 저역을 좀 단단하게 잡아주는 성향이 있는 그런 이어팁입니다. 뭐 에이이티 공팔처럼 뭐 다소 답답한 느낌이 들지도 않고요. 그래서 에이이티 공칠과 비교했을 때 저는 공칠보다는 이팁 쪽이 오히려 더 궁합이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케이블이나 이어팁 같은 것을 매칭을 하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MMR의 게볼그를 리뷰해 봤는데요. 확실히 이전 제품인 호문클루스나 듐밈보다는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힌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고역이 꽤 부드럽게 정돈된 느낌이었고 저역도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뭐 개인적인 바람이라면 지금 요 정도의 수준에서 타격감만 살짝, 뭐 밀도만 좀 살짝 올렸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한 가지 아쉬움이 있었고요. 뭐 이 부분은 뭐 이어팁이라든지 케이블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조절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그나저나 일단 MMR 제품은 개성이 너무 뚜렷해서 참 좋네요. 이게 좀 마니아들의 수집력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브랜드 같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언제나처럼 그 네 가지, 뭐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피스. 어, 얘는 괜찮아.
괜찮아?
음, 얘는 괜찮습니다. 대여는 해왔지만 일단 괜찮은 이어폰입니다.
난 처음에 이름 듣고 개불이라는 줄 알고 개불 개볼그 씨.
근데 나는 이게 이름은 창이잖아.
어,
이름은 창인데 모양은 방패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 성기사 방패 있잖아.
어,
이렇게 딱 들어가지고 이렇게 방패로 막고 있는 그런 느낌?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 되게 좋아하거든.
저 그 삼백짜리랑 합성하면 재밌겠다.
어, 썸네일 하나 넣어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디자인도 괜찮고 착용감도 나쁘지 않고 소리도 어, 클래식 듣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소리야. 클래식은 약간 저역보다는 공간감하고 중고역이 화사하게 들리면은 대편성 들을 때 좀 좋거든. 그러니까 아까 내가 소개했던 그 앨범이 그거야.
어,
그러니까 클래식은 되게 접근하기가 어렵잖아.
어,
근데 보통 처음 접근하는 사람들이 뭘 들을지 모른단 말이야.
음,
클래식은 워낙 곡은 한정돼 있는데 곡 수도 많긴 한데 한정되어 있는데 작곡가에 따라 작곡가는 있지만 연주자, 지휘자에 따라서 해석이 완전 달라지니까 뭐 먼저 들어야 될지 모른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이제 그때 가장 먼저 나도 그랬고 처음에 접하는 게 유명한 지휘자들, 뭐 카라얀,
음.